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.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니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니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니 때때로 괴로움 당하며 때때로 기쁨 누리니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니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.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니 이 세상이 멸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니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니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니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니. 아멘.